참예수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연중제 칠 주간 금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동생과 장난을 하고 있을 때 엄마의 눈에는 곧 싸울 것 같은 낌새를 보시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께서 그것을 눈치채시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만 좀 해. 그 말을 들었을 때 그만하면 좋았을 텐데 이상한 고집이 들어오면 어머니의 말을 어기고 좀 더 하다가 기어코 동생과 다툼이 일어나고 어머니께 혼나는 상황을 만들곤 합니다. 하지 말라고 할 때 왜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걸까요? 그것은 저의 의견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고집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저의 의견을 접고 상대의 의견을 받아들이면 좋을 것을 그러지 못하고 고집을 피울 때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보곤 합니다. 이것은 주님과의 관계에서도 똑같이 벌어집니다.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 주님의 것을 뒤로 하기도 하고 주님의 계명이 앞설 때에는 다음에 주님 것을 할 테니까 이번에만은 저의 것을 할게요 라고 하면서 완고한 마음을 앞장서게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자신의 고집을 앞장세우고 주님의 것을 뒤로 했을 때 생기는 그 어려움에 대해서는 주님 탓을 먼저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완고한 마음으로 고집을 피우는 바리사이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계명을 기록하여 너희에게 남긴 것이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내 뜻으로 주님의 뜻을 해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럴 때마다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 것을 체험하곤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상황 안에서 우리가 완고해지는 것을 피하기를 바라십니다. 내가 나의 의지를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 주님께서 주시는 자유가 무엇인지 느끼게 될 것입니다. 완고함이 아니라 너그러움으로 주님의 뜻을 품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